세계의 흐름 또는 강대국의 보이지 않는 싸움, 또 보이지 않는 세계 재패를 위한 그들의 계획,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성경을 먼저 보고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부터 14절까지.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이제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이 이제 이것을 기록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무엇을 기록했느냐? 앞으로 어떠한 시대가 되면, 어떠한 때가 되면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세상에서는 많은 사건이 있고 또 그 사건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신앙을 지켜야 되고 또 신앙을 지켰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러 오실 것인지 그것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 또는 요한의 예언서입니다. 예언서. 네, 그래서 이것이 잘 보시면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일들도 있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있고 또 앞으로 이런 어떠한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그 성취되는 사건을 지금서부터 준비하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엿볼 수 있는 그런 예언의 말씀도 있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전 세계에서 강대 강이죠. 그래도 나라도 크고 힘도 센 두 나라가 어느 나라 어느 나라일까요? 예, 이거는 참 부인할 수 없는 거죠. 그죠? 예, 미국과 중국 서로 조금 다른 모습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다른 모습이긴 하지만 하여튼 어쩔 수 없이 강한 나라다. 그래서 이 강한 나라가 이제 세계를 이제 이렇게 탁, 뭐 그들은 이제 뭘 돕는다 그러고 뭐라고 그랬지만 어쨌든 간에 보이지 않게 장악해 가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전쟁을 통해서 그 나라 땅을 빼앗아 갔다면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경제와 정치로다가 그 나라를 야금야금 이제 먹어갑니다. 그래서 미국은 뭐 여러분이 아실 테고, 일단 중국을 가까이 있는 중국을 먼저 설명하자면, 여러분 이런 의심 한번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뭐 이 컵을 하나 산다 그래도 여러분 생각에는 내가 만약에 이 컵을 만들 것 같다면 얼마 정도 들 것 같습니까? 돈이. 뭐 예를 들어서 한 10,000원 정도 들어가겠다. 아무리 내가 정말 인건비도 안 하고 정말로 싸게 싸게 해도 10,000원 정도 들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중국에서는 이것이 1,000원에 온다면 신기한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진짜 1,000원이 아니라 500원에 온다 이거죠. 그런 의심 해보셨냐 이거예요. 왜? 왜? 중국에서 우리가 직구하고 중국에서 사는 물건들은 품질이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요새는 품질도 많이 좋아졌는데 어떻게 그렇게 쌀까요? 상상 이상으로 싸다고 생각해 본 적 없습니까? 예를 들면 테무, 알리, 또 뭐예요? 뭐 요새는 또 저 SNS 말하면 틱톡 같은 거. 틱톡 보면 여러분 돈 주는 거 아시죠? 다른 데서는 본다고 돈 주지 않거든요. 근데 짧은 영상에도 뭐 보면은 얼마씩 얼마씩 쌓여요. 왜 돈을 줘가면서까지 틱톡을 가입하게 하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가격이 나올 수 없는 가격에 물건을 제공하고 심지어는 무료 배송이더라. 왜 그럴까요? 그런 의심 없이 여러분들은 싸다. 알리가 싸. 아, 야, 저기 테무가 싸. 아니, 싸면 노트북도 준대잖아. 그리고 막 쓰지 않습니까? 네, 저도 안 합니다. 틱톡도 안 하고 중국에서 하는 모든 것들을, 중국에서 만든 앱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든지 무엇이든지 가입하려면 나의 정보를 다 줘야 됩니다. 그죠? 근데 그 정보가 어쩔 수 없이 가입하기 위해서 주는 것도 있지만 중국에는 특이한 법이 하나 있다. 기업, 이게 나라에서 그 기업한테 야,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정보 줘. 그러면 제공하게 돼 있어요. 법이. 우리나라하고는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달라 그래도 안 돼요, 아직은. 근데 그 나라는 줘. 그러면 다 통째로 줘야 돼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쓸지 어떻게 하냐, 이게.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이 동남아로 진출할 적에 좋은 조건으로 이제 어떠한 건설이라든지 뭐 어떤 것을 이제 수주를 따냅니다. 예를 들면, 돈을 뭐 한 1조 들어가는데 이거 100년 동안 갚아, 천천히. 그래서 좋은 조건으로 해서 그 경쟁을 따냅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예를 들면 뭐 고속도로다 그러면 고속도로를 내요. 그럼 나중에 이제 그 나라 사람들이 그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느냐? 이용을 못한다 이게. 왜? 고속도로비가 너무 비싸서. 자국민들은 그 고속도로를 이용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고속도로 경영이 안 되고, 경영이 안 되다 보니까 중국의 도움을 받았던 그 돈을 상환할 수 없고, 그래서 결국 그 경영권을 중국한테 빼앗긴다. 그럼 결국 그 도로는 중국의 물자를 이동하는 중국 전용 도로로 바뀌어버린다. 이게 중국이 해외를, 그 주변 나라를 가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을 이제 뭐 일대일로 사업이라 그래요. 아마 힌트는 로마에서 얻어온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러잖아요. 그죠? 모든 길은 어디로 통합니까? 예, 지금 그것을 재현해내는 것이 중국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예전에는 쳐들어가서 전쟁을 해서 빼앗았다면 그것이 아니라 지금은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그 나라의 모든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잡아간다 이거예요. 그리고 지금 티베트 쪽에 수십조 원인지 수백조 원인지 하는 엄청난 댐을 만들고 있습니다. 댐을 만들고 있어요. 그럼 댐을 왜 만드느냐? 말로는 친환경적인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 만든다 그래요. 그런데 그것을 나쁜 쪽으로 쓰면 그 밑에 있는 나라들은 물을 쓸 수가 없다. 그것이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친환경적인 전기자원 생산이지만 보이지 않게는 밑에 있는 나라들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딱 어떠한 규제 안에 어떠한 무엇 안에 올가맬 수 있는 무기가 된다. 이게 무기. 이게 미국이 전 세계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이렇게 우위에 있을 수 있는 방법과 중국이 우위에 있는 방법은 조금 모습이 다르다. 이게 달라. 그런데 그것이 그냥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서 보면은 자 12절에 보면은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는다 그럽니다. 이 유브라데 강은 실제 존재하는 강입니다. 실제 존재하는 강이고 지금도 그 이름 그대로 그 지역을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첫 번째 힌트가 뭐냐면 그 강물이 마른다 그럽니다. 지금 창세기 때서부터 보면은 6,000년 이상 흐르던 강이 한 번도 마른 적이 없는 그 강이 어느 때가 되면 마른다 그래요. 한 번도 이 강이 마른 적이 없어요. 수천 년을. 왜냐하면 이 유브라데 강은 창세기 때부터 등장하는 강이거든요. 한 번도 그 지형이 변화된 적이 없고 수위가 높거나 낮거나 큰 변화폭이 없는 그 강인데 어느 때가 되면 마른다 그래요. 그리고 마르고 거기서 누가 건너옵니까? 동방에서 오는 왕이 아닙니다. 왕들이라 그러죠. 왕들. 결국 연합군을 얘기하는 겁니다. 연합군. 근데 지금 현재 이 동남아 쪽에 동방 쪽에는 가장 이제 지금 현재 제패하는 게 중국이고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중국의 많은 영향력 아래 있고 주변 나라는 뭐 더할 나위 없죠. 그죠? 그래서 결국 중국이 이제 막강한 권력과 막강한 힘을 정치적, 경제적으로 갖고 있다고 치면 중국에서 너 뭐 좀 보내라. 예를 들면 용병을 보내라, 뭘 보내라 그러면 우리나라도 거부할 수 없다 이거예요. 왜냐면 미국도 거부할 수 없지만 중국도 거부할 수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중국에 수출하고 수입해오는 게 얼만데.
하여튼 중국이 지금 현재 이러한 방법으로 전 세계 그 주변 나라를 1대1로 사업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장악해 가고 있다 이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유튜브만 보셔도 많이 아실 수 있는 거고, 근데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면 동방의 왕들이라고 하는 거 보면 동쪽에서 어떠한 큰 세력이 강이 말랐다는 얘기면 실제 강이 마르는 경우도 있겠지만 댐을 막아버리면, 수문을 막아버리면 자동으로 그 밑에 어떠한 분쟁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왜 유브라데에 모이느냐? 세상에 강이 유브라데가 하나입니까? 아니에요. 중국에 가면 장강이라는 것이 장강, 그죠? 일명 양쯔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큰 강도 있어요. 그럼 왜 거기서 안 보이겠냐 이거예요. 그러면 왜 유브라데 보이냐? 유브라데에서 많은 정치적 그 분쟁 요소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유브라데 강 그 부근에서 이쪽에 서양 서방 쪽에 큰 강대국과 동방 쪽에 큰 강대국이 만나서 전쟁을 한다. 근데 그 전쟁하는 것은 강이 마르는, 강을 통해서 물을 통해서 무기화시켜서 그것이 전쟁 큰 요소가 되는 것이 거기서 사건이 터지게 되겠다 이거예요. 실제 유브라데 강의 발원지가 터키라 그래요. 터키 위쪽에서부터 그 강이 발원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 동방의 계시록을 통해서 보면 지금 현재 중국이 저러한 방식으로 그 주변 국가를 이렇게 주변 국가에 자기 자신의 파워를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이 계시록에 보면 이미 예언되어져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어느 한순간 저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은 자기들의 정치적 목적을 향해서 하겠지만 영적으로 보면 이미 하나님의 계획하에 그렇게 예언되어져 있었고 그렇게 현재 좀 움직여 가고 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아, 정말 성경은 사실이구나. 정말 성경은 사실이구나. 정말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어가고 있구나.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들이 조금 인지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중국을 우리가 무시하고 배척할 수는 없지만, 아, 중국이 저러한 영향력, 저러한 힘을 가지고 있구나. 그러면 거기에 맞서서 우리는 어떻게 예비하고 준비하고 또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좀 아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는 동방과 서방의 많은 나라들이 모여서 계시록에서는 그들을 열국이라고 표현합니다. 열국. 13장에는 이제 열국이라 그래요. 많은 나라들이 모여서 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이제 싸우는데 그것이 유브라데 강이고 우리는 그것을 제3차 세계대전이겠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